으아, 여기가 어디지? 이 골드 마스크는 내 거 아니야? 아, 무기도 없는데. 에이. 아, 또. 어? 이거 뭐야? 우와, 지지지, 우와, 지지지, 우와, 지지지, 우와,
찐찐찐. 여기 어딘가에서 황금 마스크가 있었던 것 같은데 황금 마스크를 찾아가야겠다.
우와, 지지지. 여기 봐야지, 근데 여기 봐야지.
에? 뭐야 이건? 이거는 황금 마스크가 아니잖아. 아니, 황금 마스크를 도대체 어느 녀석이 갖고 갔지?
여길 봐야지.
야, 너 황금 마스크 어딘지 알아?
그건 모르지. 나한테 쓰니까.
이 녀석 황금 마스크를 먼저 차지하다니. 한번 싸워보자. 예, 바바 부부부부 부부부부부.
좋다. 야, 두두두두두두. 위대포, 부부부. 우와,
그 정도 갖고 어림없다.
뻥이야.
나는 스컬 슬라이서와 스컬 워리어와 스컬 배셔가 합쳐진 슈퍼 스컬 배셔님이시다.
야, 뻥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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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, 뻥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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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이야. 어!
<laughs> 황금 마스크를 써도 나한텐 이길 수 없다.
위띵띵띵.
왜냐하면 나는 세 명이 합쳐진 강력한 스컬 배셔님이기 때문이다. <laughs> 예이빠!
아니야. 안 돼. 황금감이야. 이 황금감 가져가. 꼴까다.